함께하는 기술혁신은 산기협 회원사의 우수 제품과 기술을 소개하고 협력 가능 분야를 공유하는 공간입니다. 영상을 통해 회사 및 제품 소개, 협력을 희망하는 내용 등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업은 서울시 강서구에 위치한 도시유전입니다. 도시유전은 폐플라스틱과 폐비닐을 친환경적으로 분해 처리한 이후 부산물인 청정 연료유를 생산하는 기업인데요. 이천십이 년 전라남도 함평에 만들어진 테스트베드를 시작으로 꾸준하게 연구 개발해온 결과 세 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에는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받은 신기술 인증 획득을 해서 기술의 우수성과 독자성을 다시 한번 인정받았습니다. 도시유전의 핵심 기술인 세라믹 촉매를 활용한 분해 기술은 폐플라스틱을 저온에서 분해해 플라스틱의 탄화수소를 양질의 정제유와 수추로 회수하고 분해 과정에서 연소 공정이 없어 다이옥신 등 대기오염물질이 발행되지 않는 친환경 기술입니다. 이미 국내 세계 지자체에 알지오 시스템을 설치하기로 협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산기협 티비와 함께하는 기술혁신을 통해 도시유전의 기술이 더 널리 알려지기를 기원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최초로 대량 생산을 하기 시작하여 현재까지 쌓인 플라스틱 생산량은 무려 약 팔십삼억 톤. 하지만 이러한 플라스틱과 비닐은 잘 썩지 않는 성질과 막대한 대량 생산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환경 문제를 비롯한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사용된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 중 전체의 약 칠십구 퍼센트는 매립되고 약 십이 퍼센트는 소각되었으며 재활용 비율은 단지 약 구 퍼센트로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은 대부분 환경을 오염시키는 쓰레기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의 대부분을 매립이나 소각이 아닌 우리 생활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로 재탄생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현재 세계 각국의 업체와 기관들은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 해결과 폐자원을 통한 신재생 에너지 개발을 위하여 다각적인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개발되었다는 대부분의 기술들은 많은 문제점들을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본격적인 처리 공정에 앞서 기존의 기술들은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에 대한 선별 작업이 필요하며 이러한 수작업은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기 때문에 처리 비용 대비 경제적인 효율성이 무척이나 낮습니다. 두 번째, 대부분의 공정들이 사백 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다이옥신과 같은 환경오염 독성 물질들이 필연적으로 발생되어 인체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세 번째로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를 통해 생산된 정제연료유의 저품질, 그리고 상온에서도 응고되어 버리는 왁스화 현상, 생산 과정 이후 발생하는 대량의 잔재물을 처리하는 비용, 기타 기술적인 문제들로 인하여 대부분의 모든 기술들이 사업화에 실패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인류가 그 어떠한 문제보다 시급하게 다루어야 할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를 친환경적으로 처리하고 폐플라스틱과 폐비닐 쓰레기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로 개발하는 일. 그 중심에 미래의 환경과 미래의 에너지를 생각하는 기업, 주식회사 도시유전이 있습니다. 도시유전은 세계 유일의 독보적인 세라믹 촉매 기술을 기반으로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친환경 처리와 이를 통한 신재생 에너지를 생산하는 환경 및 에너지 분야의 글로벌 일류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기초연구개발을 시작으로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통해 완성된 도시유전의 알지오 공정기술. 이는 축적된 세라믹 촉매 기술 노하우를 통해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의 분리, 선별과 같은 전처리 공정이 필요하지 않으며 전체 처리 공정이 이백칠십 도씨 이하의 온도에서 진행되어 다이옥신 등 유해물질이 생성되지 않도록 원천적으로 차단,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를 친환경적으로 처리합니다. 또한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처리 부산물로 생산되는 재생연료유는 다양한 국내 정부기관들의 엄격한 품질 시험을 높은 수준으로 통과, 제품에 대한 신뢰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도시유전의 처리 공정의 첫 번째 단계인 원료 투입 공정은 폐비닐 및 폐플라스틱을 별도의 전처리 작업 없이 패킹된 상태 그대로 일 차 기기에 투입하게 됩니다.
일 차 기기의 공정 시간은 약 열두 시간이며 에스씨알 세팅 온도는 최대 온도 백칠십 도씨, 그리고 히팅 라인의 최대 온도는 이백칠십 도씨 상에서 가동됩니다. 일 차 기기의 세라믹 촉매 기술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면 우리 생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microwave, 원적외선의 발생 원리와 유사하며 저온 열 에너지를 전달받은 세라믹 촉매는 특정 파장의 방출로부터 발생된 물질 공명 현상이 폐비닐과 폐플라스틱의 고분자 결합 구조를 단절 및 분해하는 원리로서 이는 세계 유일의 독보적인 친환경 기술입니다. 세라믹 촉매로부터 분해되어 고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바로 생성된 유증기 및 수증기는 냉각 탱크를 거쳐서 액체화되어 일 차 재생연료유 탱크에 저장됩니다. 저장된 일 차 재생연료유는 이 차 기기로 이동되어 세라믹 촉매를 통한 다단계 정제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후 액체화되어 투입된 원재료 중에 포함된 각기 다른 성분들을 비등점 차이를 이용하여 재생연료유를 추출하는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정제 공정의 최종 단계에서는 우리 인체에 유해한 유황, 질소, 금속 성분 등을 제거하는 하이 cracking 공정을 통해 소비자가 요구하는 고품질 재생연료유를 생산하게 되며 이는 산업용 연료유로서 우리 생활의 다양한 분야에 사용됩니다. 또한 도시유전 알지오 생산 설비는 충분한 사업부지 확보 시 시설 확장이 용이합니다. 알지오 공정 이후 남은 잔재물들은 비중 분리 방식을 통해 고탄소 고체 연료와 폐기물로 완벽하게 분리 처리되어 추가적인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도시유전의 알지오 생산 시스템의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별도의 분리 작업 없이 수집 선별업체들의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를 입고 상태 그대로 알지오 생산 시스템에 투입하기 때문에 전처리 비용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둘째, 세라믹 촉매를 이용해 상온 이백칠십 도씨 이하의 저온 상태에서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를 처리하기 때문에 다이옥신과 같은 인체에 해로운 유해 물질들이 생성되는 원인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여 환경오염 물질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셋째, 굴뚝과 같은 외부 배출 라인이 없기 때문에 분진, 악취, 공해물질 등의 인체 유해물질이 외부로 전혀 배출되지 않습니다. 넷째, 정제 과정에서는 각 단계별 최적화된 세라믹 촉매를 사용하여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을 쓰레기가 아닌 신재생 에너지로 탄생시킵니다. 또한 처리 이후 남은 잔재물들은 별도의 과정을 통해 높은 발열량을 가진 고체 연료로 활용됩니다.
이렇듯 도시유전의 우수한 기술력과 생산 시스템은 국내외적으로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의 친환경 처리와 미래의 에너지 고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안입니다. 여기저기 넘쳐나는 폐플라스틱 및 폐비닐 쓰레기로 인한 심각한 환경오염 문제와 서서히 바닥이 드러나고 있는 자원에너지 고갈 문제는 더 이상 우리 모두가 방치해서는 안 될 심각한 문제들입니다. 다음 세대에 물려줄 가장 소중한 유산, 그것은 바로 환경과 에너지가 조화로운 미래. 그 중심에 주식회사 도시유전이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하는 기술혁신 코너에 참여를 원하시는 기업은 산기협 회원지원팀으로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K-테크의 미래를 여는 최고의 혁신 플랫폼 산기협 티비였습니다.